드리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까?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써 있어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래요. 나의 기업이라고 합니다. 나하브, 즉 우리가 받은 어떤 상속받은 어떤 유산과 같은 것이죠. 나의 기업이 무엇이라고 말을 하냐면 이 기업의 성격이 또한 뭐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냐면 줄로 잰 거래요. 줄로 재서 주셨대요. 줄로 재서 주신 구역이래요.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선택과 상관없이 우리가 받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무엇이 있죠? 태어나 보니 한국 사람이야. 태어나 보니 엄마 아빠의 자식이에요. 태어나 보니 남자거나 여자거나, 태어나 보니 그 부모 밑에서 자라고 그 가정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어떤 자라온 어떤 환경이라는 것이 또 주어지는 거죠. 이처럼 근데 내 선택과 상관없이 그냥 내가 태어나 보니 유산과 같이 내게 상속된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줄로 잰 구역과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줄로 이렇게 재어 놓으신 그 구획이 있다는 거죠. 내게 허락하신 바운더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줄로 재서 주신 그 구역 안에서 우리가 살게 되어 있죠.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로 살 수는 없잖아. 내가 엄마 아빠 자식으로 태어났는데 다른 엄마 아빠 자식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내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내가 아무리 다른 나라 이민을 가도 한국 사람이라는 이런 배경을 우리가 무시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내게 허락된 줄로 재서 주신 그 허락된 모든 것들이 지금 뭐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토브. 내게 너무나 좋은 것들이구나. 내게 너무나 좋은 것들이구나. 지금 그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 주어진 것이 뭐가 있었죠? 3절에 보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내게 주어진 거예요. 이것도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택정함을 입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란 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사람이 성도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들조차도 이게 줄로 재어서 준 구역이라는 거예요. 내 선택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좋은 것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을 볼 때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다시 뭐라고 고백하냐면 좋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성도들이 보기에 좋은 거예요. 아니, 좋은 것으로 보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근데 같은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죠. 신약 시대에 건너와서 바울도 그래요. 바울도 그가 성도들을 좋은 것으로 봤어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그에게 좋은 것이었고, 디모데가 그에게 좋은 것이었고, 디도가 그에게 좋은 것이었고, 신약의 성도들이, 에베소 교인들이, 고린도 교인들이, 예루살렘 교인들이 그에게 좋은 것이었어요. 정말로 그들이 좋았을까? 아니요. 말썽도 엄청 부렸어요. 근데 바울은 그들이 좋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들이니까. 성도라는 건 그런 거예요. 주님이 주신 거예요. 주님이 줄로 재서 주신 거예요. 나한테 허락해 주신 바운더리, 그 가운데 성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꼴 보기 싫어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좋은 거예요. 그럴 때 교회가 교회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정말 꼴 보기 싫은 그 집사님이, 그 권사님이, 그 장로님이, 그 목사님이 좋은 것으로 보기로 작정할 때, 여러분, 우리의 교회가 승리하는 교회, 세워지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엔 그런 하나님이 주신 건 좋은 거다, 이 마음이 있는 거죠. 심지어는 무엇까지 좋은 것으로 보기로 작정을 했냐면 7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이 주신 건 다 내게 좋은 거다. 무엇까지도 내게 좋은 것이냐면 훈계까지도 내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너무 좋아서 찬송하리라. 욕을 먹는데 찬송하리라. 막 지적질 당하고 판단받고 비판받는데 좋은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훈계를 듣는 것이 내게 좋은 것이다. 싫은 소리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게 좋다는 거예요. 그 훈계가 내가 아예 망하지 않게 해준다는 거예요. 내가 아예 망하기 전에 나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훈계가 어떻게 들릴까요? 어떤 사람은 그래, 하나님의 훈계 오케이, 하나님이 훈계하시면 내가 들어야지. 근데 사람이 나한테 훈계하는 건 나 못 듣겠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짓말입니다. 사람의 훈계를 못 듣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훈계를 들을 수가 있겠어요? 대부분 하나님의 훈계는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사람의 입을 통해서 와요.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 싫은 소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육성으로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진다고요. 사람의 훈계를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훈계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훈계가 내게 너무나 좋은 것이다 고백하는 사람이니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에게 훈계하니까 어떻게 해요? 바로 엎드려져 그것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훈계가 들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뒷부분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사람의 훈계 앞에 내가 마음을 열고 그것을 받으니까 그제서야 내 양심이 워킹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말이라고 해서 우리가 가볍게 여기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을 받을 마음이 없고 완고해지고 다 마음을 닫아버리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딱딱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훈계를 우리가 들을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 또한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네, 싫은 소리 듣기 싫죠. 저도 싫어요. 저도 싫은 소리 들으면 일단 욱하는 마음부터 올라와요. 그리고 나서 주님을 다시 찾죠.
여러분, 어떤 환경과 상황과 여건 속에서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바울의 이 두 번째 스피릿 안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건 다 좋은 것이다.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입술에는 감사가 넘쳐 흐르는 거죠. 하나님 이런 부모를 주셔서 그러니까 그 다윗의 스피릿 안에서는 이런 고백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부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가 원망스럽고 부모가 싫고 아, 우리 부모처럼은 되지 말아야지 했는데 다윗의 스피릿이 우리 안에 회복되니까 아, 이 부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조국 대한민국이 와, 헬조선이야. 와, 이 나라는 망하는 게 맞아. 근데 다윗의 스피릿이 들어오니까 아, 우리나라 진짜 좋은 나라. 우리나라 진짜 하나님 사랑하시는 나라. 우리나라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이거 있나요? 저는 한국 사람으로 태어난 게 너무 감사해요. 나는 한국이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한국을 축복합니다. 세상 어딜 돌아다녀도 한국만큼 좋은 나라를 본 적이 없습니다. 왜? 한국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 나라라서, 한국 민족이 그렇게 우수해서? 아니요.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셨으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바운더리가 최고의 것이므로 한국은 나에게 최고의 나라인 거예요. 비록 우리들 가운데는 뭐 미국 시민권을 따고 미국 시민이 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우리 루미도 이중국적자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한국 사람이라는 그 배경을 어떻게 피해 가겠습니까? 그 뿌리를. 혹은 여러분 이런 식으로 다윗의 스피릿 가운데서 생각을 하다가 이런 것도 가능하죠. 아, 우리 목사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우리 성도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능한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내가 지금 이 순간 함께 주님을 사랑하고 함께 주님의 말씀을 먹고 함께 주님을 경배하도록 부르신 이 성도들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 일에 쓰임받는 목사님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이 공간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헌신하는 리더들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게 다윗의 스피릿의 중심에 있었다고요, 여러분. 잔소리해주는 아내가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laughs> 예진이한테는 비밀로 할게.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잔소리해주는 부모님이 살아계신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다윗의 스피릿 안에 그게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게 내게 너무 귀하다. 아, 근데 이 시대는요, 내게 주신 것을 귀하게 여길 줄을 몰라요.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가 되고 싶은 거야. 남자로 사는 게 별로 귀하지가 않아. 그래서 어떻게든 여자가 되려고 하고, 여자로 태어났는데 여자로 사는 게 별로 귀하지가 않아. 남자가 되고 싶어. 어떻게든 남자가 되려고 하고, 내가 생겨먹은 게 별로 귀하지 않아. 불만족스러워. 어떻게든 이 외모 뜯어 고치려고 하고, 내가 한국 사람인 게 너무 저주스럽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마귀가 주는 스피릿이에요. 다윗의 신앙의 그 핵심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좋은 것이다. 여러분, 이 다윗의 영성이 여러분들 가운데 공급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또한 여러분, 한 가지 더 나누고 싶은 것은 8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요. 다윗의 신앙 비결 그 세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내 앞에 있고 하나님 내 오른편에 있는 거예요. 앞에 있다는 건 뭐죠? 항상 하나님을 인식한다는 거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잊고 살지 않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세상 살지 않고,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두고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오른편에 계시다는 건 어떤 거예요? 하나님과 항상 함께 걷는다는 거예요. 내 옆에서 같이 걷고 있다는 거예요. 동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윗의 이 신앙의 핵심의 또 한 부분은 바로 이 하나님과의 동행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혼자 걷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혼자 걷는 느낌이 들면 멈춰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원했던 사람. 그 심장 이 깊은 곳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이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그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에게 일어났던 그런 역사가 무엇입니까? 8절 후반부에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과 항상 함께 걸으니까, 하나님과 항상 함께 걷고자 하니까 삶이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삶의 기준이 명확하다는 거죠. 기준이 없으니까, 기준이 계속 바뀌니까 삶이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함께 걷고자 하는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기둥으로 박혀 있으니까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런 흔들리지 않는 <laughs> 편안함이 다윗에게 있었던 거죠. 그게 다윗의 신앙의 핵심 중에 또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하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게 다윗의 신앙 핵심 중에 한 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 여러분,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러므로라고 말해요. 이 이러므로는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게 내게 귀하다. 너무 좋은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다. 좀 천천히 가더라도, 우리가 오늘 부른 찬양처럼 조금 느린 듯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날 믿어줄 수 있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와, 이 가사가 얼마나 주옥 같은지.
우리 영진이가 이 선곡에 은사가 있어요. 나랑 이렇게 짜지 않거든요. <laughs> 너 오늘 이 찬양해라, 이 찬양해라. 제가 이렇게 간섭 안 해요. 근데 선곡에 은사가 있어서 하나님 이렇게 맞춰주세요. 항상 하나님 은혜죠. 이러므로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다 좋은 거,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 표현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나의 마음이 기쁘고, 즉 내 혼이 기쁜 거예요. 내 영이 즐겁다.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내 영과 혼과 육, 내 전인적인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 기쁨을 누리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언제? 이러므로 할 때. 주님이 주신 모든 것이 내게 좋은 것으로 보일 때, 그러기로 작정할 때, 내가 무슨 짓을 하든지 간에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할 때, 이러므로 내 영과 혼과 육이 항상 기쁘고 주님의 보호 아래 있겠다. 그것이 다윗의 신앙의 비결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0절에서 이런 말씀하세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않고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다. 믿음이죠, 믿음. 주님은 이런 분이시다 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므로의 비결을 가진 자들을 주님께서 결코 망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스올에 내려가지도 않게 하시고 멸망시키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러므로의 신앙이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육의 기쁨과 안전을 그 주님 안에서, 이 이러므로의 신앙 안에서 우리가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 가운데 이 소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2026년 주님, 우리에게 다윗의 스피릿을 부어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찬양 한 곡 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